백승재 기자의 뉴스 Why. 자, 뉴스 Why 백승재 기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중부일보 백승재 기자입니다.
예, 전화 상태가 다시 한번 인사해 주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잘 들립니다.
중부일보 백승재 기자입니다. 예, 예.
오늘부터 이제 월화수목 금요일 매일매일 이제 뉴스 Y를 책임져 주실 텐데 앞으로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백 기자님.
아, 예, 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본론으로 좀 들어가서 최근에 그 남북 통신 연락선이 복원이 돼서 남북 관계가 일종의 전환점을 맞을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가 나오고 있는데 좀 어떻습니까, 지금?
네. 네. 예, 지난달 27일 남북 통신 연락선이 복원됐는데 북한이 대북 전단 살포를 비난하며 일방적으로 통신 연락선을 끊은 지 13개월 만입니다.
네.
통일부는 남북 통신 연락선 복원 3일 후인 지난달 30일 대북 지원 민간단체가 신청한 인도협력 물자 반출 2건을 승인했습니다. 통일부는 본격적인 남북 대화를 추진하고 있고 최영준 통일부 차관은 미국과의 대북 정책 조율을 위해 방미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네.
남북 통신 연락선 복원을 계기로 남북 정상회담 가능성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청와대는 남북 정상회담과 관련해 앞서 나가는 걸 경계하는 분위기지만 문재인 대통령 임기 내 회담 성사에 기대를 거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자체인 인천시 입장에서 남북 관계 진전이 이루어진다면 이제 그 대북 사업을 기대해 볼 만한데 인천시는 그 지난 2019년 12월에 북한의 그 영유아와 산모가 복용하는 항생제와 비타민을 생산할 수 있는 그 원료 의약품을 북한의 그 제약 공장에 전달한 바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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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런데 지난해에 그 코로나19가 발생을 했고 또 남북 관계까지 이제 악화가 돼서 또 이제 인천시가 북한을 상대로 진행하는 그런 인도적 지원 사업이 중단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어떻습니까, 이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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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언뜻 보면 남북 관계에서 변화를 기대할 수 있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긍정적인 기류 변화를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예.
북한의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지난 6월 노동당 중앙위원회 전원회의에서 주민들의 식량 사정이 어렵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당시 김 위원장은 지역 주둔 군부대의 군량미와 전쟁 비축미를 풀라는 내용을 담은 특별명령서를 발표했는데 현재 북한군은 김 위원장의 방침에 따라 주택과 시설물을 건설하는 경제 현장에 배치돼 있고 코로나 방역에서도 핵심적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이 같은 상황에서 전문가들은 북한이 8월에 있을 한미연합훈련에 대응하려면 군을 투입해야 하는 상황인데 현재 북한군이 경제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미연합훈련에 대응하는 게 어려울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더욱이 북한이 코로나로 국경을 봉쇄해서 중국 등 외부로부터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김 위원장이 인민의 먹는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공언한 상황인데 그 남북통신연락선 복원이라는 카드로 한미연합훈련을 무마시키면서 북한군을 지속적으로 경제활동에 동원하기 위한 목적이 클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음, 예.
인천연구원의 남군우 연구위원은 북한의 김여정 부부장 등이 올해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 차마 담지 못할 표현을 쓰기까지 했는데 이렇게 언급하기까지 했는데 북한이 갑자기 남북 통신 연락선을 복원한 것에 대해 합의한 것은 현재 북한의 어려운 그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의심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군요. 남북 관계 진전이 어려워 보인다고 해도 남북 통신 연락선이 이제 복원이 됐기 때문에 정부는 남북 간 신뢰를 쌓으려는 노력을 또 계속 또 할 것으로 보이고 정부는 정부대로 대북 관계 회복을 노릴 텐데 자, 그러면은 인천시를 포함해서 지자체들이 남북 협력 사업을 재개하려면은 앞으로 무엇이 필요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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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앞서 언급했다시피 북한이 갑자기 남북 통신 연락선 복원을 합의한 것에 대해 저희가 의심된다고 전문가들이 지적을 했는데 이 같은 상황에서 당장 남북 간 협력이 이루어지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예.
하지만 북한이 개성 남북 공동연락소 사무소를 폭파한 것과 지난해에요.
음,
그리고 또 지난해 9월에 연평도 피격 공무원 사건 등에 대해서 책임 있는 답변을 내놓는다면 남북 간 화해 모드는 급속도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예. 예.
이렇게 되면 인천시도 주체적으로 북한과 대북 사업을 추진할 수 있게 됩니다.
대북 사업의 주체가 정부 아닌가요? 인천시와 같은 지자체도 주체적으로 대북 사업을 벌일 수가 있는 겁니까?
네네. 통일부는 지난 4월 지방자치단체 남북교류협력정책협의회를 개최해서 인천시를 포함한 전국 16개 시도 실국장급 위원들과 남북교류협력 사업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예.
이는 이보다 한 달 앞선 지난 3월 신설된 남북교류협력에 관한 법률 제24조 2항에 따라서 법률상 지자체가 남북교류협력의 주체로 명시된 데 따른 것입니다.
예.
즉 지난 3월부터 법적으로 지자체는 남북교류협력 사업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음.
그동안 지자체들은 북한과 협력 사업을 진행하려고 해도 마지막 관문인 통일부에서 사업 허가를 받지 못해서 사업을 시행하지 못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
기존에는 지자체가 북한과 협력 사업을 할 때 꼭 민간단체의 도움을 받아 진행해야 했는데 지자체는 대북 사업 진행 과정에서 북한과 합의서를 작성한 뒤 통일부의 승인을 받아야 했습니다.
예.
이때 통일부가 협력 사업에 대해 남북 관계 경색 등을 이유로 허가하지 않으면 사업을 진행할 수 없고, 이는 지자체가 그동안 쌓아온 북측과의 신뢰를 잃게 돼서 결국 다른 협력 사업을 진행하는데 걸림돌이 되는 문제를 낳았습니다.
네.
하지만 앞으로는 지자체가 북측과의 협의 사항에 대해 통일부에 미리 알려주고 통일부가 문제없다고 판단하면 지자체는 자체적으로 대북 사업을 승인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은 인천시가 북한과 기대할 수 있는 개발 협력 사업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남북 관계가 지금보다 조금만 더 진전이 된다면 인천시는 북한의 남포항과 해주항에 대해 개발 협력 사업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남포항은 북한 최대 무역항으로 알려져 있지만 시설이 낡고 대형 선박이 드나들기가 힘든 상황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항만 배후 교통시설이 부족해서 물류 효율이 떨어지고 배후에 산업단지가 부족해서 항만 물동량 창출에 한계가 있기 때문이죠.
예, 예.
이에 인천시는 인천과 남포항 간 교역이 이루어지려면 남포항 현대화 사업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백승재 기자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고 또 내일 또 뵙도록 할게요.
네. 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시간이 빨리빨리 가네요. 자, 출발 경인대행진 1부는 여기서 좀 마치고.